어, 들어오세요, 어머니. 어머니 여기 앉으시고요.
나 보여요?
네, 보여요.
어떡하지?
아, 앉아봐요, 엄마.
안녕하세요.
어, 요즘에 비제이들이 그 남자 비제이 이상형 월드컵으로 사윗감을 엄마가 고르게 하는 그런 콘텐츠를 많이 하더라고요. 엄마 일단 앉아봐요. 내가 이거 엄마한테 보여줄 테니까 엄마가 사윗감으로 외모만 보고 적합할 것 같다 하면 엄마가 고르면 돼, 알았지? 어. 진짜 사위가 되는 게 아니야.
그럼 가짜로 해라는 게 진실, 진실로 얘기를 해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외모만 딱 보고 어, 얘는 사윗감으로, 이 사람은 사윗감으로 난 괜찮을 것 같다.
어. 근데 사전에 미리 말씀드릴게요.
네.
남의 얼굴 갖고 평가해서 미안해요. 근데 난 느낀 대로만 말씀하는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어, 네.
이해하세요. 두 분 다 아웃.
네네. 그래도 한 명만 골라봐.
그래도 또 골라라면 시조새.
시조새?
응.
아, 이건 시조새님.
응.
커맨더 지코 김민규.
김민규.
김민규?
어.
엄마 지코, 지코 아저씨 알잖아.
어.
엄마 지코 아저씨라며.
어.
아니, 우리 엄마가 지코 오빠 알거든.
어.
근데 지코 아저씨랑 합방하러 가는 거야?
어.
막 이러면서 우리 엄마가 지코 아저씨 알거든.
<laughs> 지코 아저씨.
우리 지코 오빠 알거든. 우리 엄마가 지코 오빠고 지코 아저씨라고 해. 근데 어, 지코 오빠 말고 이 김민규님 할 거야?
저분이 지코 아저씨요? 아니, 나는 무서워서 그랬지. 야구 빠따를 들고 있어갖고.
아, 야구 빠따를 들고 있어서?
어.
좀 고민해주는 척이라도 해주지.
아, 그래. 그럼 미안해. 깨물어.
그래도 김민규님?
그렇지?
김민규님 알았어.
어. <laughs> 아니, 야구 빠따를 들고 있어. 사윗감을 야구 빠따를 들고 있는데 썸깔 있는 사람을 내가 처음에 벤치를 놨는데 야구 빠따를 들고 파란 옷을 입고 서 있는데 <laughs> 솔직히.
어. 갱승제로님, 대륙남님.
어, 어렵나? 어려워지네. 대륙남님.
대륙남님.
음.
짭꾼님, 로렌님.
노래님.
로렌님.
음.
엠브로님, 흥미님.
엠브로님.
엠브로님.
음.
음.
어떡하지?
오메킴님, 춤추는 곰돌님.
오메킴님.
오메킴님. 코트님, 이재동님.
이재동님.
김봉주님, 팡이유님.
팡이언님.
아, 사진이 너무 이거, 이거 너무 심하다, 차이가. 이거 잘 나온 사진으로 좀 해주지. 팡이유님.
아.
음. 꽁꾸님, 남수님. 사진 차이 어떡해.
남수님.
남수님. 킹기훈님, 김태경님.
킹기훈님.
킹기훈님?
음.
<laughs> 어, 이제, 이제 올라왔어. 아까 고른 분들이야. 백크님, 블랙워크님.
여기서 또 골라야 돼?
어, 이제 또 올라온 사람들.
아, 블랙워크.
블랙워크님, 남수님, 타연님.
남수님.
남수님. 엄마 약간 잘생긴 사람 좋아하나? <laughs>
뭐, 대중남님, 음,
대륙남님, 팡이유님. 대륙남님. 음. 로렌님, 킹기훈님.
김기, 킹기훈님, 음,
킹기훈님. 킹기훈님은 왜 인상이 좋아 보이셔서?
음,
어. 거제 폭격기님이랑 오메킴님.
거제 폭격기,
거제 폭격기님. 거제 폭격기님, 이제동님.
거제 폭격기님,
듬직한 남자를 또 엄마가 좋아하네. 송병구님, 남수님.
남수님.
엠브로님, 킹기훈님. 이제 어려워?
아이고, 이제 갈등 생기네, 이제 조금.
아, 이제 갈등 생겨. <laughs>
<laughs> 엠브로님, 예.
엠브로님. 아. 남수님, 엠브로님.
남수님.
남수님. 엄마 잘생긴 남자를 좋아하네. 아무리 봐도.
<laughs>
잘생기고 듬직한 남자를 좋아하는 것 같다. 내가 보니까.
어, 거제 폭격기, 이제.
거제 폭격기님, 어, 약간 이런, 이분이 약간 좀 운동선수 느낌이 많이 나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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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해 보여서.
어, 두, 그러면 이제 결승전인가 봐.
지금, 어, 그래요?
어, 결승전이야. 어.
지금 고르라고?
어.
남수님 미안해요. 거제 폭격기님.
거제 폭격기님.
예. <laughs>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나 생각지도 못했어.
어?
아, 엄마가 원하는 그 사위상이 이 거제 폭격기님 스타일이었구나. 유부남이시래, 근데. <laughs> 듬직한 스타일 좋아하는 나 이제 알았어. 아.
일단 튼튼하고 건강해 보이고 아무거나 잘 먹을 것 같은 얼굴.
아, 튼튼하고 건강해 보이고 아무거나 잘 먹을 것 같은 그런 얼굴을 좋아한대, 엄마가. 어, 그리고 지코 오빠는 왜 야구 빠따 들고 있어서?
양바닥 들고 있어갖고 내 딸 때릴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야구 빠따만 아니었으면 뽑았었어?
어, 그럴 수도 있어. 내가 지코 아저씨라 그랬는데 지코 아저씨 미안해요.